내 20살 때부터 와보고 싶었는데 그때는 중국집 비싼 줄 알고 못 왔지. 오늘 드디어 와보게 되었지.
주산수 찍어 드시면 돼요.
알겠습니다. 괜찮은데 이거. 맛있다. 해물 누룽지탕 맛임. 후추 안주로 괜찮은데. 이렇게. 산뜻함. 고추기름이 좀 산뜻하네. 이게 자기 그 직접 내린 것 같은데. 방금 볶았나 보다. 채수 향이 많이 나네요. 맛있어요. 추천. 진짜 괜찮아. 식초를 조금만 넣으면은 좀 더 산뜻함. 대왕 오징어가 아니잖아. 한치인가? 요리를 시키면은 짬뽕탕이나 뭐 계란탕을 주니까 가성비로 좋은 식당이었다. 소개 부담이 덜했다.